남편 몰래 연 쓰레기통 상자. 아내가 본 100억 상당의 금괴의 정체는? 남편이 숨긴 그 통 안에서 나는 금괴를 봤습니다. 처음엔 눈을 의심했어요. 금빛 덩어리. 그게 쓰레기통 속에서 반짝였어요. 이게 뭐야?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. 대신 손을 떨며 말했죠. 그거 내가 버린 게 아니야. 알고 보니 그 통은 재활용장에서 섞여 들어온 누군가의 쓰레기였습니다. 남편은 매일 그 통을 닦으며 버려진 것들 속에서 사람의 가치를 찾고 있었던 거예요. 하지만 진짜 반전은 그 다음 날 뉴스에서 터졌습니다. 3부. 남편이 마지막으로 남긴 녹음 파일. 상자 속 100억 금괴. 여러분이라면 당장 어떻게 하실 건가요? 1번 경찰 신고, 2번 남편 추궁. 남편의 충격적인 진실은 구독, 좋아요로 3부에서 공개됩니다.